현재 토트넘의 분위기가 그야말로 최악으로 치닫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급기야 콘테 감독은 경질설과 더불어 폭발했으며 선수들을 비난하기에 이르렀는데요. 콘테는 대놓고 지만 아는 선수가 있다라면서 이기주의를 보이는 선수를 저격했는데 이게 누구인지 공개가 되었다며 누리꾼들이 큰 비판을 하는 모습도 나오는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지난 경기 구십구 호 골을 비롯해서 백 호 골을 앞두고 폼이 엄청나게 상승했습니다. 실제 영국 현지에서는 이제 손흥민의 움직임을 본 뒤에 더 이상 비판하지 않는 모습이 등장했으며 페리시치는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평점 오 점을 기록하는 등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를 보는 사람은 그야말로 페리시치가 얼마나 팀을 말아먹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했다는데요. 케인은 폼이 올라온 손흥민과 티카티카를 하면서 골을 넣으려고 하다가 깜짝 놀라는 모습도 포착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손흥민이 이런 상황이면 토트넘을 떠나는 것이 답이라는 의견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 과연 토트넘이 이대로 괜찮은가 살펴보고 손흥민의 모드리치급 어시스트에 대한 반응과 페리시치나 다이어가 얼마나 팀을 위기에 몰아넣고 있는지도 다시 한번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경기를 시작할 때는 분위기가 매우 좋았었고 손흥민도 상당히 기대할 만한 상황이 나왔습니다. 일단 지난 경기 때 손흥민은 히샬리송과 호흡이 괜찮았고 히샬리송은 엠오엠을 받을 정도로 활약을 했습니다. 콘테 감독을 저격했던 히샬리송은 미친듯이 뛸 각오를 보였고 손흥민과 합을 맞추면 되었습니다. 여기에 레프트 윙백은 벤 데이비스였기 때문에 이 또한 손흥민에게 큰 호재로도 알려졌습니다. 윙백으로 페리시치가 나올 때 손흥민은 골이 거의 없었고 활동 범위가 겹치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벤 데이비스는 거의 손흥민 영역까지 올라오는 일이 없었다는 것이 heatmap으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벤 데이비스는 손흥민에게 연계하는 패스를 중요하게 생각했고 이는 잘 작동했습니다. 지난 경기 때 손흥민의 활약상을 보자면 레프트 영역을 넓게 활용하면서도 히샬리송과 합을 맞추기 좋아했으며 케인에게도 적절하게 패스를 잘 넣어줄 수 있었는데 이는 토트넘에게도 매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알다시피 패스도 잘하죠. 현재 어시스트 오십 개를 기록하고 있어 백오십 클럽에 가입 직전입니다. 콘테 감독은 크로스를 통해서 페리시치가 케인 헤더를 노리게 하는 이해할 수 없는 구식 전략을 구사 중이나 실제 월드컵 이후 페리시치는 겨우 공격 포인트 단 한 개만을 기록 중일 정도로 저조한 상황입니다. 반면 손케 듀오는 말할 필요 없는 이피엘 최고 조합으로 손흥민도 케인도 상호간 패스 결이 매우 뛰어나죠. 오늘 손흥민의 오십 어시스트도 포로에게 기가 막힌 그야말로 모드리치급의 패스가 등장했습니다. 아무도 못 보는 곳을 가로지르는 어시스트는 손흥민이 골만 넣는 선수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스타팅 멤버를 잘 구상해 놓고 어처구니 없게도 히샬리송이 삼 분 만에 나가버렸습니다. 또한 전반 삼십칠 분에 벤 데이비스가 근육이 올라왔는지 느닷없이 밖으로 나가며 페리시치가 등장했습니다.
손흥민 도우미들이 모두 빠져나가버리며 페리시치가 등장하자 일각에서는 백 호 골 물 건너갔다면서 매우 흥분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스포티비 등에서 손흥민 백 호 골을 찍어보내면 스탠바이미를 선착순으로 준다 했는데 이러면 물 건너갔다며 다음 주를 기대해야겠다는 등 다양한 반응이 나오면서 불안감을 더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손흥민 몸 놀림은 매우 가벼워 보였고 골을 넣을 태세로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역시나였습니다. 페리시치가 바운드로 골을 넣은 다음에 그는 돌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한 가지 장면은 케인이 헤더로 골을 시도할 때 보면 케인 등 뒤에 계속 페리시치가 붙어 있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장면인가 의문이 드는데요. 골을 넣는 선수로는 손흥민이 근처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윙백 페리시치는 계속 케인 등 뒤에 붙어서 자신도 골을 넣으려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케인도 이를 보고 황당했는지 한번 쳐다보고는 눈을 의심하고 다시 페리시치를 쳐다보는 듯 했는데요. 문제는 토트넘의 수비에서 다시 한번 페리시치는 엄청난 실수를 저지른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사우스햄튼의 역습 골 장면에서 페리시치는 아예 수비 위치로 돌아오지도 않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는 공격 진영으로 깊숙하게 들어와 있다가 결국에 페리시치 왼쪽이 뚫려버려 골을 허용하게 된 겁니다. 주요 분수령이었던 칠십칠 분경에 보면 아예 페리시치는 중앙에 있어 볼을 마중나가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수비수는 자기 영역의 마크맨을 항상 신경쓰고 다녀야 하지만 공만 쫓아다니나 싶을 정도로 무모합니다. 페리시치가 왼쪽에 없는 걸 잘 아는 듯 사우스햄튼은 월콧 등 두 명이나 왼쪽에서 공을 달라고 손을 들고 있습니다. 게다가 페리시치는 여전히 시야가 좁은지 아니면 의도적인지는 몰라도 손흥민에게 공을 안 줍니다. 분명히 손흥민에게 공을 넘겨줘야 하는 시점에 공을 안 주다가 템포가 늦어져 백패스를 합니다. 또한 마지막 구십사 분경의 찬스에서 페리시치는 가장 결정적인 크로스 미스를 했습니다. 여기서 페리시치는 아예 케인도 쳐다보지 않은 채로 그대로 크로스를 올리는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그냥 케인이 어떻게 해주겠지라는 심정으로 무조건 걷어내는 모습이 등장한 것입니다. 그때 페널박스 외곽 손흥민 존에는 손흥민이 애타는 표정으로 기다리다가 무위에 그쳤습니다. 페리시치 공은 그대로 볼라인 아웃되면서 토트넘의 마지막 득점 찬스가 될 뻔한 기회가 날아갔습니다. 디 애슬레틱에 따르면 페리시치는 지금까지 총 사십육 경기를 뛰었으나 손흥민과 조합이 좋지 않고 그렇다고 수비도 뛰어나지 않으며 너무 깊숙하게 침투해 크로스만 올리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페리시치는 팀 내 윙백 중에 태클 성공률은 영 점 구 개로 전체에서 최악인 것으로도 나타났습니다. 또한 최근 페리시치가 선발로 나오면 토트넘의 승률은 영 퍼센트라며 손흥민과 토트넘 억제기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콘테 감독이 지만 아는 놈이라고 저격했던 게 페리시치인가 합리적 의심이 드는데요. 콘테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작심 발언을 하며 토트넘이 팀이냐며 화를 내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러나 에릭 다이어를 본다면 더욱 기가 차는데 월콧의 두 번째 골에서 다이어는 더 환상적 모습을 보였습니다.
월콧은 골을 넣을 때 그야말로 노마크였는데 다이어는 월콧에 붙어있다가 갑자기 골포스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은데 다이어는 자신의 마크맨을 홀로 놔둬 버리고 자신이 키퍼 위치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월콧은 부드럽고 여유 있으며 정확하게 슛을 쏠 정도로 노마크 찬스를 맞았던 것입니다. 토트넘의 레전드 저메인 제나스는 다이어는 도대체 왜 상대를 가만히 두냐고 강한 비판을 한 바 있습니다. 챔스 이 차전에 토트넘이 패배하고 탈락하자 토트넘 레전드들은 다이어 때문에 졌다는 취지의 비판이 나왔죠. 다이어는 이뿐만 아니라 수비에서 잦은 실수로 토트넘 팬들의 눈밖에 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항상 뒤에서 손흥민이나 기타 선수에게 화를 내며 책임 전가를 반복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토트넘은 다이어에게 삼 년짜리 재계약 오퍼를 다시 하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계약이 만료인 다이어를 팀의 핵심 수비수로 인정하고 주급을 인상하겠다는 것이죠. 또한 히샬리송도 은근히 문제인 것이 몸값이 구백억이 넘지만 리그에서 거의 골이 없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계속 부상에 시달려왔으며 항명까지 했지만 또 부상으로 나가버린 상황이기도 하죠. 콘테가 신임했던 윙백 페리시치는 케인 등에 붙어서 손흥민을 중미로 내몰고 있으며 수비는 작동을 제대로 안하고 있는 등 총체적인 문제가 토트넘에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며 콘테 감독의 언급과 같이 선수들이 자신들이 하기 편한 플레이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콘테 감독이 저격한 이기적인 선수가 다름 아닌 케인이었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케인은 오늘 환상적인 헤더를 통해서 골을 넣었지만 이번 시즌 도움이 두 개에 지나지 않는 모습입니다. 케인의 개인 능력을 봤을 때는 오히려 손흥민보다 중미를 더 잘 소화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케인은 손흥민보다 발은 느리지만 발과 머리를 이용해서 손흥민을 치고 달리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케인은 정교한 패스를 손흥민에게 찔러줬으며 손흥민은 상대방의 뒷공간을 무너뜨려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모든 전략과 전술은 다름 아닌 선수를 비판하고 있는 콘테가 망쳐놓았다는 의견도 등장했는데요. 실제 경기 중에 손흥민은 라인이 너무 내려가 있자 답답해하는 표정이 수차례 잡혔습니다. 본인이 중미 역할을 하면서도 너무 라인이 처져 있고 템포가 늦춰지자 답답함을 피력한 것입니다. 손흥민의 스피드를 이용해 공격을 해야 하지만 토트넘 템포는 너무 느린 모습이 수차례 잡혔습니다. 두 번째 득점 때야말로 포로의 스피드를 활용해 손흥민이 역습 어시스트를 했고 이게 토트넘의 강점이기도 하죠. 콘테 감독은 자신이 나가도 팀이 바뀌지 않을 거라며 다소 경질을 의식한 발언을 한 것으로도 보입니다. 일부 팬들은 득점왕 손흥민을 중미로 만들고 강점을 발휘하지 못하게 한다며 이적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합니다. 결국 콘테 감독도 그렇지만 총체적으로 다들 남들에게 책임만 돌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